아시는 분?
스타트 바로 옆에서 해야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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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등등. 쇼 깎고.
아니면 라티랑 둘이 자리 바꿀래요?
아, 나 여기서 시작하는데, 여기, 이 자리? 여기? 안 좋아, 여기?
그러니까 너무 머니까 구슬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럼.
아, 가까이 시작했지.
<laughs>
오케이, 캐라.
그 멀리서 하니까 구슬이 안 오죠.
아니야, 나 바로 옆에 있었어.
바로 하나?
우리 바로.
50줄인가 보네요, 이거.
아, 저 자리 뭔가 이상해. 나 가까이 갔는데도 막 구슬 어글 안 끌리고 막 너한테 존나 달려가지고.
<laughs>
검, 발,
넣었음?
아, 초, 오케이.
가자.
아, 그리고 나 전판에 넣었어.
<laughs> 아, 오케이, 인정. 내가 전판 졌다.
<laughs>
<laughs>
뭐가
등등. 등등.
내가 4월달 안으로 비아키스 10캐릭 보낸다.
<laughs> 10캐릭이요?
오케이, 한다.
현재 3캐릭이거든?
그거 다 하던가요?
그렇게 하면 많이 가요.
오케이.
그냥 노멀로.
파랑.
두 캐릭 노멀.
아.
그냥 노멀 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나는.
아, 이거 뭐예요?
너무 생각해도
네, 4개요, 4개요.
마지막에 한번
하드 갈 이유가 없음.
들어가야 돼요 이제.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됐다.
안쪽 완전.
안쪽 안전.
하긴.
저 지금 하드 3개인데.
나도 3개예요.
네, 몇 개 더 킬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까지.
그냥
아, 이거 30초 해버렸네.
노멀 가다 보면 하드 가게 돼 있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냥 너무 무리해서 막 템렙 올리면은
아, 이거 이번에 기공사하고 뼈저리게 느꼈어요. 왜 했나 싶기도 하고. 여기는 길 컷이요.
굳이 모르겠음.
어차피 뭐 베가버스 이런 거는 한 캐릭으로 하는 거니까 캐릭을 굳이 막 너무 심도 있게 키울 필요 없는 것 같아.
맞아요.
우리 30줄
그냥
우리 30.
됐음. 어, 뭐야? 얘 어디 갔어?
하겠는데?
기본 세맥이에요, 역행이에요?
저 지금 그냥 대충 맞춰놔가지고 세맥이.
저요? 저 역천이요.
오케이. 바로 가요.
아니 아니 아니. 그 늑대님.
처음에 가면 안 되고.
저는 세맥.
저 공대장
세맥이 요즘 키우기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아니, 그냥 5짜리 하나 사면 돼.
그러니까.
드렸어요, 버떡님.
<laughs>
저요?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리 그거 보는, 아, 패턴 알려주는 거.
뭐야 이거? 어떻게?
빤숭 맛. 예, 아, 6시, 6시.
아저씨. 항상 볼 때마다 새로워.
아,
지금 6시인가?
안쪽?
6시.
오케이. 6시, 6시, 6시. 우리 13줄 무력?
아, 또.
이런,
1호?
배가가 안 나오냐?
그러게요. 나도 처음에 그거 배가인 줄 알았는데.
공증,
이거 무력인가? 아니다. 이거 배가다.
어, 배가다.
<laughs> 원기 없었는데.
도발 3초예요. 오씨.
어, 존나 오랜만에 안 배가.
이거,
우리 13줄 무력? 우리 무력 되나? 우리 조합이? 생각해보니까?
배, 나, 오이배마라서 이렇게.
우리 무력.
공증,
이거 하고 무력하겠다. 안박. 안. 오케이. 이거 하고 무력한다.
도망가.
공증,
뭐, 안 맞았다.
와, 씨.
파란색.
2200만.
어디가?
나 일로 가야 돼.
갔다 돌아오는 거?
오케이. 안쪽 안전이요?
이렇게, 귀여워.
안쪽 안전.
안쪽 안전,
어, 나 방금 1200만 원. 됐어.
아, 댕감.
외곽,
피자, 피자, 아, 별거 같은데. 아이고.
네, 끝.
우리 끝?
네.
<clears throat>
저 지금 10줄?
다 또 있나?
이거 S도 차면 그냥 쏘면 끝날 듯?
공증.
아, 조금 아깝다.
안.
또 겹고.
뒤에 섰네.
뿅.
공증.
나가고, 나도. 맞나? 오, 네.
나이스.
아이,
나이스. 신성건 막 다캐.
머떡님 저 공대장 좀요?
네.
어라?
어, 뭐야, 이거 안 끝났나?
<laughs> 안 끝났네.
이거 그냥 저번 주 쓰신 대로 그대로 서볼게요.
네.
네.
기억 안 나는데?
하도 많이 가갖고 기억이 안 나네.
나도 기억 안 나. 그냥 한 마리. <laughs>
이렇게
<laughs>
이거 스샷을 남겨놔야겠다, 씨발. 스샷을 남겨놔야겠어, 이거. 안 되겠어.
이런 파티가 있을까?
<laughs>
뭐 롤하는 것 같아.
아니, 진짜 한 캐릭만 하면 딱 기억이 나는데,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니까 맨날 틀리잖아.
그쵸. <laughs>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다 곱았다 해갖고 나는 나머지.
엉망이 정신 나갈 것 같아.
봐봐. 자, 자리 서봐요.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자리 서봐.
<laughs>
일단 <clears throat> 날먹다리 사야지.
자리부터 서봐요.
그냥 뭐야.
나 암수 챙김.
빨리, 빨리, 빨리. 여기 11시, 아니, 1시 누구야?
자리 나 6시였던 것 같은데?
아, 11시, 11시.
나 6시 날개 보는 거.
형 이걸 11시 가야죠. 그럼 왜 6시 가요? 오케이.
그러니까.
오케이. 자, 이제 그거 먹는 거, 건빨. 건빨.
건빨
건빨, 나 라떼 형이랑 했던 것 같은데?
내가 대떡님이랑 했던 것 같은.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대떡님 먼저 먹고 그 다음 나였어.
예, 예.
좀 옆으로 가보세요.
그러면 청매 왼쪽, 오른쪽? 왼쪽? 그럼 제가 오른쪽 볼게요.
엄마 왼쪽. 확인.
오케이, 됐음.
이렇게 보고 12시에 가면 되지.
라떼 형, 저부터 먹을게요, 라떼 형.
어? 뜰매님 저희 순서.
아, 싫어. 내가 먼저 먹을래. 내가 먹을
아, 오케이. 형 먼저 주세요.
대떡님 채팅 칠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제가 차요?
제가 해드릴게요.
네.
아, 잠깐, 저 물약 사야 돼.
<laughs> 사는 건 뭐야?
아, 그렇게. 아, 물량 왜 샀어?
갑자기 사?
정가. 오케이, 됐다. 가죠.
그걸로 뽑아.
사야지. 그러니까.
닭감.
오케이, 오케이.
아, 저게 왜 안 맞아?
같은 사람이 두 번 실수했단 말이야?
<laughs> 아, 라떼 형 저가 먼저 먹으면 안 될까요?
카운터 침.
<laughs> 오케이.
<laughs>
너 먼저 먹어. 너 먼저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이거 도넛 나야!
아,
피한다고, 피한다고. 그냥 시정 준비.
야, 6시로 갈게. 홀리. 오케이, 이제 먹죠?
들어가자.
때리고 가야지.
오케이.
와, 2패?
공승.
나이스. 될걸?
보는 거?
도는 거.
아, 멘탈 나가네, 오늘. 아, 이거 대떡님한테 비벼야겠다.
음.
<laughs>
아, 잡았다.
<laughs>
공증. 아, 이거 카운터다.
카운터 믿고 있어요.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뭐지, 이거?
기절.
이거 그 기절.
아, 기다려.
어, 고마워.
뭐야, 이거.
어이, 도넛, 도넛,
구슬, 구슬!
이거 도넛, 도넛, 도넛.
도넛, 도넛.
보라도나, 보라도나.
도넛, 도넛. 저 9시, 9시, 9시. 도넛 9시.
9시 확인이야?
오케이.
오.
어우, 씨.
예.
나 왜 9시를
그리고
카운터,
카운터.
헷갈렸지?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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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해요, 120줄.
네.
아퍼.
엎어. 찍기.
바로 할게. 해야지.
왜 바로 안 하지?
찍기.
끝나고 할게. 안 하네?
그러니까.
한다, 이제.
한다.
아,
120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120줄 돼야 돼.
빨리, 빨리 피해야 돼, 그냥.
데카로 하는데.
이제.
120줄에 안 하고.
아, 내가 실수를 하네.
뭘 새삼스럽게 얘기해?
11시 반접.
지금 핀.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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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6시.
오케이. 11시, 아니, 11시로?
위로죠.
11시 반접.
오, 씨발, 뒤집어.
이거 근데 뭐 같이 들어가면 뭐 안 죽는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그 구라임, 그거 저번 주에 해봤잖아.
이성들하고. 아, 그래?
어.
<laughs>
<laughs> 저도 그거 듣고 저번 주에 늦게 들어가 봤거든요? 또 그런 거 없더라고요.
네.
기절링.
기절, 기절.
어?
아, 이러지 마, 제발.
아, 여기는 왜 상면 7초 없냐? 도안이네.
<laughs>
먹히는 거.
먹히는 거.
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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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아, 먹혔어. 죄송. 어, 나이스.
죽었다. 나이스.
<laughs> 뭐, 또,
잡아.
공증 넣었고.
뭐가 저렇게 센 거야? 기공장이 죽은 것 같아.
아, 나 파티원 이펙트를 안 껐구나.
바닥.
어쩐지 뭔가 정신이 없다 했어.
카운터. 팀.
나이스.
나이스.
집중이 안 되는 이유가 이거였어.
돌아요?
데칼. <clears throat>
실화야, 이거?
<laughs>
왜 통수했는데, 방금 나.
뒤로, 뒤로, 뒤로 와.
뒤로 와요.
뒤로
선축을 이미 넣어놨고.
어,
먹히는 거.
먹히는 거.
어, 잡혔어.
먹히지 않겠어.
먹겠다, 먹겠다. 이거, 핑, 핑.
오케이, 오케이.
1시.
됐나?
어우, 나이스.
찍기.
큰 거? 아파요.
음. 카운터. 팀.
나이스.
네.
암수 던짐.
바로 하겠네요.
야,
미니게임? 미니게임.
아,
아이.
게임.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가자, 무력화.
오,
이거
회복, 회복.
나이스.
가능, 가능, 가능.
네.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조져, 이 새끼.
<laughs>
와우.
와.
와우.
바로, 바로, 바로. 제가 먼저 먹을게요, 라떼요.
20줄 남았네.
제발.
네.
이거 제가 먹을게요, 먼저.
네.
빨, 빨, 컴, 컴, 빨. 아, 좆됐다. 두 번, 세 번째 거?
저 다섯 번째 거 먹을게요.
네.
말.
네.
날아가는 거 보고.
말.
여긴가? 여긴가?
3, 4,
오케이, 여기다.
네.
5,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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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 쉬운 걸.
아, 암수도 던졌고, 공증, 카운터,
쪽팔리네요.
오,
침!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어, 도는 거.
공증 또 넣어놨고, 돌아.
<laughs> 청년이 시정. <laughs>
왜요? 뒤로 와요?
아, 청년이 내가
뒤로, 뒤로.
오케이.
비비니까 시정 조심. 대가람. <laughs> 카운터.
쳤음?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카운트 기계다, 기계.
아니, 아무런 생각 안 하고 카운터만 칠 준비하는 것 같아.
아니,
그러고 있다니까? 야, 콜라 저 신성한 콜이 얼만데. <laughs>
야, 홀라들이 카운터 치기 힘들어 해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 근데, 경면 없다고.
근데 안 써도 돼, 홀라는.
콜라,
맨날 신성범에 경면 달라는데.
그, 콜라 카운터 치기 어려울 수밖에 없어. 딜 트포를 쓰면.
음.
가까이서 쳐야 돼.
잠깐만. 세포.
멀리서 쓰니까 카운터 치기 쉽네.
네, 그쵸.
수면, 수면, 수면. 다 알죠? 12시 아재, 그 다음 100줄 무력구 시정. 순번은 1파티 순번 할게요.
아, 1파티 되돌아보는 거.
1파티 순번.
아, 메두사요?
네, 네, 1파티, 네, 메두사 1파티
네,
오케이.
순번하고, 다른 것들은 뭐 다 아니까.
그럼 제가 먼저 봐야 돼요?
70줄은 대떡님이나 워로드님 두 분 해주시면 될 듯?
잠시만요. 나 이거,
아니, 제가 먼저, 메두사 먼저 쳐다봐야 돼. 제가 제일 먼저.
펫, 스파 펫 들어야 돼.
아, 촉수. 아, 맞아, 촉수. 기다려, 촉수 자리부터 정하고 가죠? 잠깐.
그거 1, 2파티 그냥 하면 되잖아. 오른쪽, 왼쪽.
1파티 오른쪽, 2파티 오른쪽. 아, 자리 위치 한 번만 서보게요.
그렇게.
위치 한 번만. 이거 두 개 다 깰 수 있는 사람, 라떼형 두 개 다 깰 수 있어요?
오른쪽 2파트 오른쪽.
밑에?
1파티 어디,
어.
라떼형 여기 서주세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될 듯.
나 아래서부터 올라갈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나 저거 4개도 못 깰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 4개 깼는데 못 깼어, 씨.
근데, 4개요?
깜빡.
오케이.
하, 나만 집중하면 나만.
바로 추억 켰고,
어, 아니, 그치.
찍기.
찍은 데 안전,
이거 딜 들어가면 있대.
음, 공증, 똥.
똥.
똥 빼고 오시고.
아, 12시.
넬름.
넬름이에요, 넬름.
넬름 걸리면 말해요. 어우, 쉣. 라틴이.
저거,
나 변한다. 변신, 변신. 던져주세요.
던졌어.
어,
늪이에요.
늪한다, 늪.
예.
오케이.
뒤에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맞췄다.
칼?
칼.
12시, 1시, 5시, 7시.
파이팅!
1시, 1시.
파이팅.
오케이.
아, 네.
굿.
갑자기 텐션이 떨어졌네요.
네, 이번에 분위기 좋아.
그러니까.
안 되겠네.
아, 나.
괜찮아.
공증.
130, 135대 아재. 새끼. 한 번 아닌가, 이거?
한번, 한번.
네, 한 번, 한 번.
아재, 아재, 아재. 12시.
풀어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까인 거 봐.
오케이.
나 좆됐다.
한 명.
어우, 다행이다.
욕당하는 중.
오케이, 한 개.
쉴드.
가만히.
선추. 율법.
<laughs> 오.
피하고,
피하고.
씨.
안으로, 오,
<laughs>
안으로.
저 날아가는 거 왜 이렇게 웃겨. 네.
날아가는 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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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laughs> 오케이.
똥.
이제 봤어요, 빨리.
여기서 뿌릴게, 여기. 찍기 그냥, 찍혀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좀 갈렸는데?
청년님.
오.
어,
오, 나이스.
야, 너무 센데, 청배님?
아니, 진짜 아까 병력장 맞고 뚝배기 날라갔어. 풀피였는데. <laughs>
이거
너 롤링스톤 하나.
병력장 맞나?
아, 이거 다시 들어가냐, 왜, 병신아. 나가.
나 좆됐다.
개멀리 갔다.
오, 살려주세요.
제발.
이거 바로, 바로, 일로, 일로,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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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오, 나이스.
무력이에요?
오케이.
뭐야, 이거. 자, 살짝 유지해야겠다.
네.
무력.
아, 너무, 너무,
기다렸다가,
하나, 둘,
너무 위험한데?
지금.
지금.
예.
나이스.
고래 볼 수 있어요?
좋아요.
근데 난, 하지마.
예.
딸기.
딸기.
알아야 돼.
오.
오,
본드.
네.
오케이, 네.
아이고.
이거 딜러들 관리하세요.
하게.
네.
네, 그 다음 속도.
너다.
너무 튄데?
아, 떨어졌다. 큰일 날 뻔했네.
나이스.
선생님들, 20줄만 빨리 빼주세요.
이거 공습.
무서워요.
아, 그냥 빨리 딜하죠?
피하고, 피고, 안으로,
나 없긴 한데 내가 맞아야겠다. 나 이거 그냥 맞을게요, 그냥. 오, 씨발, 존나 아프네.
아퍼.
저건 많이 아파요.
빨기, 빨기. 나이스.
됐다.
뭐지, 똥?
5줄만?
안.
박!
저 몇 걸렸어요. 워로드 오른쪽에.
오케이, 제가 풀어드림, 제가. 스펙 뺐고. 면역 뭐야, 카스.
카스, 카스. 아, 나이스. 고마워요.
이거 딸기 살짝, 살짝 드세요.
제발.
딸기, 오케이. 살짝 맞았다, 나. 오케이, 이제 딜해도 될 듯? 다 된 거 아닐까?
딜하세요, 딜하세요.
맞아야겠다.
오, 잠깐만.
오우씨.
오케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
개쫄아라. 갔어요?
갔다, 갔다, 갔다.
아, 스포했네. 여긴가?
먹고 하면 돼.
공증.
하나 깼고.
알겠어요. 어디? 없죠.
이거 깨진 거예요?
바쁨, 바쁨.
오케이.
이제, 네, 다 한 듯?
네.
피하시고.
오른쪽은 끝?
오케이, 왼쪽도 끝인가?
오케이, 나이스.
끝.
다 피해요.
오케이.
아, 이거 약화 스택이 8 돼 있네. 다 깬 건가 보다, 그러면.
아.
스택으로 알려주는 것 같은데?
음.
나이스.
이거 이번에 깰 듯?
오케이, 오케이. 제가
나이스.
네.
정해드릴게요. 1시 슬맨님, 그 다음에 대떡님 5시, 그 다음에 홀라 7시, 그 다음에 대떡
다시.
하다.
11시,
아이씨.
오케이.
대떡 11시.
저 11시, 저 두 번 불렸는데. <laughs> 저 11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루미, 내루미.
걸리면 말해요. 어, 씨야, 나 걸렸다.
깨드릴게요. <laughs> 딜하면서 일석이조.
밑에 바닥. 이거 한다, 이거 한 번 더 하고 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불러주세요.
이거 안박, 안박, 안박.
나 몇 시라고 했지? 홍바가? 7시? 오케이, 알겠어.
어? 저 11시.
맞아요? 혹시 모르니까 다 서 있어 오케이. 나이스.
스페 먼저 했다가 나갈 뻔했네.
안에 힘 터져.
그러네.
음.
빨리, 스페. 나이스.
빨개. 나이스.
7줄에 깔 거죠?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이거 고래 천천히 보고 지나가고 까죠.
네, 고래 다 지나고 천천히 깔 거. 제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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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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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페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희 따라오세요. 뒤로, 뒤로.
어디서? 저 안 보여요?
메두사, 뒤, 뒤, 뒤.
안 보여.
두 명.
2명.
좋아요.
둘.
네, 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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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3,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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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4, 3, 3, 4, 4.
됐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돌아봤어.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아, 야, 보이질 않아.
똥 빼야
잠깐, 우리 풀어야
똥
돼요, 똥 빼야 돼요, 똥 빼야 돼요.
돼. 똥 빼고 풀자.
빼, 똥 빼.
똥 빼고 풀자. 풀어요. 이거 풀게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어디, 어디?
네.
오케이.
여기, 여기, 오셈, 오셈.
셋이요.
카운터.
아, 다.
아, 카운터 안 쳐도 돼.
좀 더.
일단 빨리, 빨리, 일단 빨리 풀어.
나이스.
일단 빨리 풀고. 오케이. 오케이.
막 무기력.
됐어. 이 정도 됐어.
어, 밥 먹었다.
찍어요, 찍어, 찍어.
여기 안전.
밀죠?
오케이. 그냥 밀게요. 바로.
어플.
공증. 아, 이거.
딸기.
딸기.
됐어, 갔어, 이제.
오케이.
갔다. 오케이. 컨트롤 X. 항바가 컨트롤 X.
<laughs> 파이팅.
아, 천천히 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뒤로, 처음에 뒤로
괜찮아, 괜찮아.
9시.
돌고, 뒤로 돌고.
처음에 뒤.
이동해!
저거 이동기를 쓴다고?
<laughs>
오케이.
거의 원쿨 뺄 정도로 되네.
나이스. 샤샤샤샤.
이거지. 아.
나이스.
공습.
피하고, 안으로, 찍고, 안으로.
안으로. 그 다음, 밖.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수고하셨습니다. 이지하네.
아, 이거 집중해서 하니까 그냥 깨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아, 계속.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도
죄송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네요.
어휴, 아이고.
똥 오지게 쌌네.
미숙팟이라 빡세네.
<laughs>
<laughs>
까비.
아, 뭐 안 주나?
아니요?
아우.
입결 필살.
오.
어?
와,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어, 뭐 좋네.
네, 입결 필살 세죠.
거래소에 매물이 없네?
1,900원.
아, 그거밖에 안 해요?
<laughs> 우린 없지. <laughs>
<laughs> 까비.
약간 좋겠네.
다 뺐다. 한 번 더 눌러줘요.